안녕하세요. 가가캠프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여주로 나왔습니다. 오늘 노지 포인트는 지금 현재 이곳이고요. 주소지는 지금 이곳 주소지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우측길로 내려오시면 되고요. 이곳은 2년 전에 제가 촬영했던 여주 물반 고기반 거기 노지 포인트 상류 쪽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네, 여기 이렇게 좀 돌려보시면은 저기 다리 보이시죠? 이 다리가 여주 물반 고기반 그 포인트 위치입니다. 여기는 지금 차량 주차는 뭐 이 옆쪽에도 가능은 합니다. 이쪽에다 주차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이쪽 한쪽으로 주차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승용차 진입이 조금은 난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차 공간은 여러 곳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. 이쪽에도 포인트는 한두 군데 있습니다. 여기서 좌회전 하셔가지고요. 이 왼쪽 좌측으로 좀 붙어서 가시면은 승용차도 진입은 가능합니다. 좀 굴곡은 많이 졌는데요. 한 분 동행하셔서 이렇게 좀 내려서 차량 진입하는 것도 좀 봐주시고 하시면은 무리 없이 진입은 가능해 보입니다. 포인트는 뭐 여기 옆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군데 있습니다. 이쪽에서 다 낚시하실 수 있으시고요. 여기는 원투 낚시로 메기 낚시하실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요. 루어 낚시 워킹으로 하실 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잘 잡혀요. 고기도 잘 나오고요. 여기 그리고 캠핑하실 분들 조금 낚시에 방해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텐트 피칭 하시고 쉬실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공간이 꽤 넓죠? 이쪽에 지금 여기 텐트 피칭 하나 해놓으신 조사님도 계시고요. 지금 제가 왔을 땐 두 분의 조사님 계셨습니다. 차량 주차는 뭐 이쪽에 한쪽에 하셔도 되고요. 이 안쪽으로는 차량이 진입이 힘들어요. 풀이 많이 우거져서 진입은 힘드니까 뭐 차량 주차 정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은 차량 대고 바로 낚시할 수 있습니다. 내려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 앞에 수심 체크 먼저 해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앞에는 수심이 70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좌측에는 70에서 80 나오고요. 이 우측편에는 60 나옵니다. 그리고 이쪽 포인트는 나오는 시간이 새벽 시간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. 새벽 5시에서 한 아침 7시 이 사이에 씨알 좋은 붕어들 많이 나오는 자리고요. 뭐 낮에도 나옵니다. 낮에는 씨알이 한 6치에서 8치 정도 되는 그 정도 씨알 많이 나오고요. 좀 큰 씨알은 그 아침녘, 새벽녘에 많이 나오는 포인트고요. 그리고 이 소로 말고 이 우측에 보시면은 이쪽은 뭐 낮이고 밤이고 씨알 큰 게 많이 나오는 장소입니다. 차량을 바로 옆에 두고 심심치 않게 포인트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쪽 자리 추천드리고요.
이 우측 포인트도 왔을 때 항상 좋은 조과가 있던 곳이라서 우측 포인트도 추천드립니다. 한번 우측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또 쓰레기를 이렇게 모아놨는데요. 이러면은 막힙니다. 제발 쓰레기는 가져가 주시길 바라고요. 우측 포인트는 여기서부터 자리가 다 있습니다. 한 5군데 정도 있고요. 다 수심 체크는 해봤습니다. 우선 이곳 먼저 수심 체크 해볼게요. 네, 수심 체크하다가 여기 조사님이 부르시더라고요. 한 마리 낚았다고 부르셔갖고 달려가 봤습니다. 조사님 얼굴은 안 나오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씨알은 그렇게 큰 씨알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있을 때 잡으셔서 저도 덩달아 기뻤습니다. 수심이 60 나오는 포인트, 그곳에서 손맛 보신 조사님이시고요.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. 이쪽 수로 쪽은 심심치 않게 나오는 포인트예요. 이제 다시 우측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측 첫 번째 포인트는 수심이 150 나옵니다. 여긴 150 나오고요. 이 옆에 두 번째 포인트 한번 수심 체크해 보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포인트도 150 나옵니다. 수심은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다섯 번째까지 다 체크해 봤는데요. 다 평균적으로 150 정도 나오고 있어요. 제가 이곳 포인트에서는 배합떡밥, 구루텐, 딸기 구루텐 여러 가지 다 써봤는데요. 가장 잘 먹혔던 건 신장떡밥이랑 배합떡밥 이 두 가지 같이 사용하는 게 제일 잘 나왔습니다. 짝밥으로 한쪽에 집어 형식으로 배합떡밥 사용했고요. 미끼 형식으로 신장떡밥으로 이용을 했습니다. 그렇게 했을 때 가장 잘 먹혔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. 여기 조사님들도 여쭤보니까 다들 이곳에 오실 때는 다 떡밥 그냥 사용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도 밤낚시 하실 때 대물 월척급 노리실 분들은 장대에다가 옥수수, 지렁이 다 사용하시면 좋은 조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워킹으로 루어 낚시 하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여기 돌다리가 있어요. 여기도 이렇게 걸어서 워킹으로 배스 낚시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돌다리 건너서 이 다리 건너서 맞은편 쪽 포인트들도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서 배스 낚시할 때는 프리 리그 사용했습니다. 프리 리그가 가장 잘 먹혔고요. 가장 간단한 채비죠. 가장 간단한 채비가 가장 잘 먹혔던 포인트고요. 스푼보다는 저는 지그 헤드로 이제 형광색 웜 사용해서 좀 밝은 계열의 웜 사용해서 했을 때 가장 잘 먹혔고요. 배스 낚시도 굉장히 재밌는 자리예요. 여기가 굉장히 광활하게 큽니다. 광활하게 크기 때문에 이쪽 포인트, 이쪽 포인트도 워킹 하셔도 좋고요. 다리 건너서 저 아래쪽으로까지 다 워킹 포인트입니다.
충분히 좋은 조과 올리실 수 있고 손맛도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꽝이 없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제가 이쪽에서 낚시 와서 꽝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그런 포인트고요. 낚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항상 추천드리는 장소입니다. 그만큼 고기가 많죠. 그리고 꽝도 없고 손맛은 꼭 보고 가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여기가 마지막 포인트죠. 이곳이 마지막 포인트고 여기도 체크해 봤습니다. 여기도 비슷하게 1m 50 나옵니다. 수심은 다 비슷하고요. 이 돌다리 아이들도 신기하고 이뻐서 좋아하니까 꼭 한번 방문하셔서 손맛도 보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오늘 여주 복하천 노지 포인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더 좋은 노지 포인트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